안녕. 오늘의 컨텐츠는 물냉면 먹방. 먹방이 돌아왔습니다. 호, 젓가락 있고요. 여기 물냉면. 음, 오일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음. 국물도 먹어보겠습니다. 어머. 진짜 맛있어요. 왜냐면 약간 아까 놀이터에서 낮에 노는데 땀이 약간 옷이 다 물에 찼어요. 약간 제 땀이 진짜 많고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
누가 아, 누가 만들었는지 얘기 안 해?
오케이.
손댕이 누가 만들었는지 얘기 안 하냐고. 우리 엄마가 만들어줬다고 얘기 안 해주냐고. 김치국.
오이. 음, 맛있다. 이거, 이게 제 엄마가 만들어줬는데 너무 맛있어요.
어씨.
응. 엄마 최고. 맛있어.
맛있어?
갑자기 춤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이야.
춤?
응, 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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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좀. 음. 음.
자기야.
갑자기 냉면을 후루루루루 먹으니까 갑자기 탕후루 노래가 어, 생각나네요. 탕탕 후루후루. 오케이, 그건 됐다. <laughs> 오이가, 제가 오이를 너무 좋아해요. 오이 맛있어. <laughs> 잠깐만. 음.
이미 비빈 거야 이미?
어. 아니, 자기 한번 내가 참기름을 안 넣어가지고.
맛있다.
잠깐만, 이거 좀 해줘. 소스.
음, 어, 계란은 마지막에 먹을까? 오케이. 아, 맞다.
내 거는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있다고.
자기 거는
<laughs>
있다고.
음.
또 먹다 혼날까봐 다 먹었다고.
아니. 내가 애들인데 좀 많이 이상하다니까.
음,
어때? 어때요, 손댕이 씨? 댕댕스? 최고야?
음, 최고.
음.
잠시만. 아, 잠깐.
맛있군요.
계란을 어떻게 먹어야 될까? 아, 이거 수프로 먹어야 되나?
맛있어? 맛있어?
응.
음.
댕이도 맛있어?
계란이
난 괜찮아.
딱 좋고 그 뻑뻑하지 않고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거 소리는 안 나는 거야.
냉면 먹으니까 탕탕 후루 후루후루 탕탕 그 노래가 계속, 뭐냐, 면 먹을 때 그 후루루루 소리가 나니까 계속.
응. 음.
아주 맛있군요. 비빔냉면도.
아니,
응? 맛있어?
나 고집사가 옛날에
응.
아유, 냉면을 어떻게 잘하세요?
응.
응?
응.
어떻게 이런 숨 실력이 있으세요? 그랬더니 아줌마가 이거 H마트에서 그냥 사서 봉지 한 건데 그랬더니 뭐잖아.
잠깐만요. 저, 저 휴지 좀 가져올게요.
고집사 냉면 냉면은 역시 H마트.
아, 휴지. 잠깐만.
너무, 너무 근데 동영상 길어.
네.
이제 빨리 끊어.
빨리.
다 매웠으면 좋겠어.
응?
다 매웠으면 좋겠어. 물냉면. 천천히 먹어, 이제. 이제 꺼. 너무 길어.
응.
유튜브는 짧게 짧게 하는 거야. 너무 길면은 지루해.
오케이, 이제 이거는 이, 이제 유튜브 끝나고 먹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뭐 물어보고 싶으면 댓글도요. 아니, 빠이빠이.
아니, 그거 해야지. 댕댕스, 댕댕.